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지니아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싱가포르의 제임스쿡 대학교 JCU에 대해서 한번 캠퍼스 투어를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방문해서 찍었는데요. 제임스쿡 대학교는 다른 사립대학교하고 좀 달리 캠퍼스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사립대학교입니다. 네, 여기는 행정실입니다. 행정실은 여러 가지 상담이나 행정 처리를 할 수 있는 곳이고요. 건너편에 보이는 곳은 Financial Lab인데요. 주식시장 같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주가들 쭉 지나가면서 수업을 하는 실습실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식당입니다. 학생 식당인데요. 지금 점심시간은 아니라서 이제 식당이 다 열진 않았는데 배가 고파서 <laughs> 이제 여기 왔습니다. 음료수 좀 사고 이제 이렇게 먹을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가격표를 한번 쭉 볼까요? 가격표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충분히 학생들을 먹을 만한 와플 같은 거 1불 30, 우리나라 돈 한 1,100원 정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충분히 잘 먹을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기타 식사들 또 있고요. 여기는 이제 푸드코트처럼 식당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대면 수업이 진행되지 않는 시즌이어서 이렇게 많이 닫혀 있었는데 대면 수업이 진행되면 모두 다 오픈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점심때는 이런 데 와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예, 가격표 신경을 많이 써서 찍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자판기입니다. 음식 자판기, 밥 자판기예요. 우리나라는 이거 잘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자판기가 있어갖고 누르면 바로 음식이 조리돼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microwave 있어갖고 학생들 음식도 싸온 경우는 데워 먹을 수 있습니다. 밖에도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더워서 사실 잘 나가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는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실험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이제 제임스쿡 대학교가 해양학이 되게 유명해서 싱가포르에는 해양학으로는 안 들어와 있는데 환경하고 aquaculture, 우리나라 따지면 수산학 이런 개념으로 이게 들어와 있는 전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실험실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이제 실험실, 아까 말씀드렸던 실험실인데요. 실험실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현미경도 있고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건너편에 또 새로운 또 실험실도 있고요. 예, 이렇게 물고기 들리는 어항도 있습니다. 이쪽은 아직 공사 중이라서 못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밖에 보시면 이렇게 저 오른쪽에 살짝 보이는 곳이 이렇게 어항, 큰 어항이나 물고기를 이제 기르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실험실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수조가 있죠. 저기 파란색 수조들 있고, 네, 이렇게 또 이제 위로 올라왔습니다. 위에서 보면 본 전경이 이렇습니다. 저기 밖은 바로 이제 일반 거주지입니다. 거주지 가운데 학교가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정문입니다. 저기 이렇게 파랗게 약간 기와되어 있는 곳 있죠? 정문이고요. 예, 제가 이제 수업을 직접 한번 참여를 해봤습니다. 이제 어떻게 수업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뒤에서 카메라를 들고 <laughs> 서서 좀 이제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수업이 좀 진행되고 있고요. 학생들은 뭐 이렇게 의외로 웨스턴 이렇게 선생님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웨스턴 학생들도 꽤 있습니다. 이게 다른 학교하고 좀 다른 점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호주에 있는 제임스쿡 대학교가 바로 이제 캠퍼스를 설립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교환 학생식으로 이렇게 넘어온 학생들도 있고요. 유러피안들도 간간히 이 학교에 들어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국적 구성비는 다른 학교들, 사립대학교들보다는 좀 더 다양합니다. 자, 이렇게 IT lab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컴퓨터 있는 데입니다. <laughs> 이제 수업들, IT 관련 이제 수업들을 진행하는 곳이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컴퓨터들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캠퍼스가 있는 학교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농구장이랑 이렇게 몇 가지 운동시설들이 있습니다. 물론 낮에는 운동하기가 이렇게 좋은 <laughs> 날씨는 아닙니다. 꽤 덥습니다. 꽤 더워갖고 운동하기 좋은 날씨는 아니고요. 뒤쪽으로 쭉 나가면 또 그 MRT 전철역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보통 전철 타고 다니는 학생들은 저 뒤쪽으로 요 옆에 있는 샛길로 많이 나갑니다. 자, 저기 벽면에 그림이 있죠. 아우, 굉장히 큰 그림인데 저기는 호주 본교에 이쪽 저쪽 그 전공을 하는 학생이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식당 쪽으로 돌아왔고요. 건물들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여기는 이제 학생들 라운지인데요. 학생들을 쉴 수도 있고 서로 토론을 하기도 하고 공부도 하기도 하고, 보시면 이제 작은 소그룹실들이 있습니다. 여기 소그룹실들은 미리 이제 신청하면 예약을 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소그룹실입니다. 학생들 꽤 이제 자주 사용을 합니다. 지금은 이제 뭐 시즌이 캠퍼스에 학생들이 있는 시즌이 아니라서 이제 지금 많이 비어져 있는데요. 자, 저기 보시면 이제 help desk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뭐 필요한 거나 뭐 이렇게 요청할 게 있으면 여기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 건물 가운데 1층에 이제 내려와 있는데요. 이렇게 가운데 물고기도 있고 위에 건물 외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이제 건물입니다. 둘러싸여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도서관에 들어왔습니다. 항상 이제 도서관 또 볼 필요가 있죠. 도서관이 크진 않지만 깨끗하고 잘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보시면 책을 빌릴 수도 있고 카피나 뭐 이런 거 다양한 활동들 할 수 있습니다. 러닝 센터라고 해서 좀 공부하는 곳도 있고요. 여기는 그 자습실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장서들도 있고요. 장서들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요새는 뭐 다 온라인으로 이 책들을 보기 때문에 주로 이제 공부하는 곳으로 아니면 즉시 즉시 필요한 자료들 찾는 곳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학교에 있는 강당 겸 체육관입니다. 체육관, 저희도 <laughs> 전에 저도 여기서 이렇게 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막 게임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다양한 행사나 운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제임스쿡 대학교. 자, 여기는 약간 대강의실 같은 곳입니다. 대강의실. 어두워서 불을 좀 켜고요. 이렇게 극장형으로 강의실이 구성되어 있고요. 강의장 돼 있습니다. 위에 이제 프로젝트도 있고 시설 굉장히 잘 갖춰져 있죠. 여기 말고도 사실 더 큰 곳도 있습니다. 자, 이제 방문할 곳은 게임 박물관입니다. <laughs> 게임학과가 있거든요. 제임스쿡 대학교에 게임학과가 있는데 게임 디자인학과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디자인이 어떤 아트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게임을 설계하는 프로그램의 디자인인데요. 여기 제가 박물관이라 그래서 뭐 이렇게 큰 것도 아닌데 되게 작아요. 되게 작은데 이게 뭐 별거 없다고 생각하고 딱 들어왔는데 정말 추억의 <laughs> 게임기들이 있습니다. 닌텐도, 뭐 아타리, 엑스박스의 그 거의 원형들, 정말 초창기에 만들어졌던 어떤 게임기들, 게임 팩 넣고 이런 거 아시나요? 예, 모르시는 분도 많죠. 팩 넣고 하는 그런 게임들, 이런 거, 조이스틱, 뭐 옛날, 정말 옛날 컴퓨터죠. 이런 것들 정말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신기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다 작동한다고 그럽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게임 플레이를 원하시면 이제 미리 이제 얘기를 하시면 관리하시는 분들이 게임들을 구동을 좀 시켜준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게임 박물관 혹시 관심 있으시면 꼭 방문해서 <laughs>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기 헬스장입니다. 헬스장. 근육하시는 우리 트레이너 분 계십니다. 예, 트레이너 멋지게 생기신 분 계신데, 이렇게 헬스장이 크진 않지만 트레이닝을 좀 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이제 뭐 교습을 받으려면 좀 일부 이제 페이를 해야 되는데 이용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더워서 이제 많이 이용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짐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제임스쿡 대학교의 캠퍼스를 살펴봤습니다. 제임스쿡 대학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해연영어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